예, 여기는 예, 중앙사무실 본관 앞에 제가 심혈을 기울이는 예, 조경입니다. 예, 이 큰 나무 가지를 다 잘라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. 저기 보이는 이 돌이 옥돌입니다. 지금 와서 심은 지가 한 두 달 남짓 되는데요. 예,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요. 파릇파릇하게 요, 요 곁에 붙어 있는 요 새끼, 아, 이것도 이제 파릇파릇 지금 싹을 띄우고 있습니다. 지금 잔디를 심어놨고요. 잔디가 지금 한참 크고 있습니다. 옆으로 번지고 있는데요. 이제 우리 새 공장이 마무리가 되니까 주위에 이제 나무를 다 이렇게 조경수를 심어야 됩니다. 골라서 군데군데 포인트를 바위로 했고요. 제가 양쪽 오른쪽 왼쪽 해서 똑같은 식물들을, 나무와 식물들을 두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나눠 놨습니다. 여기 보면 이것도 지금 새싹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요것도 어, 자세히 보면 옥돌입니다. 어떻게 가지고 어, 오다 보니까 이 산에서 캔 건데요. 다 옥돌로 지금 이루어졌어요. 이것도 지금 새싹이 새 가지가 나고 있습니다.